오늘을 기점으로 개강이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 저는 이번에 시간표를 짤 때 월요일을 공강으로 만들어놔가지고 월요일은 수업이 아예 없고 화수목금만 학교를 가게 됩니다. 오늘은 개강맞이 제가 왜 캐나다에서 다시 대학을 가려고 마음을 먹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학 입학을 준비했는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처음에 캐나다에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왔어요. 그래서 작년 시월 말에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캐나다에 입국을 해서, 캘거리에 입국을 해서 음, 저는 원래 한국에서 구직을 한 상태로 이제 워홀을 왔기 때문에 저는 워홀 오자마자 바로 출근을 해서 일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한 사 개월 정도 일을 하고 나서 한 이월 중순쯤 되었을 때 제가 캐, 캐나다에 더 있을지 말지를 이제 고민을 하게 되었어요. 뭐 비자 관련돼서도 그렇고, 만약에 제가 더 있겠다라는 결정을 하게 되면 어, 비자를 어떤 비자, 뭐 엘엠아이에이 비자로 바꿀 건지 아니면 뭐 다른 비자가 뭐가 있는지를 알아봤어야 됐기 때문에 캐나다에 오고 나서 한 사 개월 정도 후에 그 고민을 하게 됐었는데요. 제가 다녔던 회사에서는 디자이너로 엘엠아이에이를 주기가 조금 어렵다는 이야기를 해주셔서, 그럼 저는 이제 다른 회사에 들어가서 엘엠아이에이를 할 건지 어, 아니면 학교를 갈 건지 뭐 이런 거를 놓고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던 시기였는데요. 디자이너로 지금 일을 하고 있긴 하지만 디자이너, 디자인 전공을 하지는 않았어요. 어, 저는 한국에서 사 년제 심리학과를 졸업을 했고 뭐 다른 일을 조금 해보다가 유엑스라는 분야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가 마침 자가격리를 해야 되는 시점이었어가지고 자가격리 시작하는 날 유엑스 강의를 하나 결제를 해서 그거를 하루 만에 다 들어봤어요. 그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하루 만에 다 들었는데 어, 이거 배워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첫 번째로는 심리학과에서 배웠던 이론들과 그 유엑스 자체의 공통적인 부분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 전공을 살리면서 또 제가 조금 더 발전하고 배워보고 싶은 분야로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가격리하는 날을 기점으로 다른 유엑스 강의를 막 이것저것 엄청 많이 찾아서 다 들어봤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 유엑스 디자인이라는 것 자체에 좀 흥미가 생겨서 혼자 독학으로 uxui 디자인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uxui 공부를 시작하게 됐고, 어, 그러면 포트폴리오를 개인적으로 다 만들어서 아르바이트라도 시작을 해봐야겠다. 그래야 나중에 정규직으로 이렇게 회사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경력을 쌓자 해가지고 그때부터는 아르바이트 일을 엄청 많이 찾아봤었는데, 한 회사에서 이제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게 됐었고, 근데 뭐 감사하게도 그 회사에서 저를 좀 좋게 봐주셔서 풀타임으로 이제 전환이 됐었고, 뭐 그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어, 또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해서 또 uxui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그 회사에서는 아예 이제 어플리케이션까지 출시를 하게 되었어요. 작년 초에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다가 이제 진짜 조금만 더 나이가 먹으면 해외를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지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되게 어렸을 때부터 해외 취업에 대한 목표랄까? 뭔가 해외 취업을 되게 되게 하고 싶었어가지고 뭐 제 주변 친구들은 되게 많이 알고 있을 텐데 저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계속 해외 나가고 싶다고, 해외 취업하고 싶다고 애들한테 진짜 많이 얘기를 하고 다녔거든요. 근데 딱 작년 초에 지원하지 않으면 진짜 또 기회가 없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그때도 별 계획 없이 바로 워홀을 신청을 했고, 그게 착착착 진행이 돼가지고 작년 이월에 신청했었는데 오월에 워홀 비자를 발급을 다 받았고, 마침 어플리케이션 출시도 그쯤 제가 어플리케이션 출시가 됐었어요. 회사 다니면서. 그래서 출시를 한 후에 이제 해외 취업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겠다 하고 회사를 그만두고 그때부터 집에서 한 유월 달부터는 계속 취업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굳이 먼저 캐나다에 나오지 않고 취업 준비를 했던 거는 제가 갖고 있는 비자를 좀 최대한으로 제가 여기서 쓰고 싶었기 때문에 캐나다에 와서 취업을 준비하고 구직을 하는데 시간을 쓰기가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뭐 엄청 어린 나이에 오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제가 조금 준비를 하고 여기서 바로 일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한국에서 최대한 제가 구직을 해보고 안 되면 일단 가보자라는 마음으로 음, 했었고요. 그래서 뭐 그 해외 취업을 어떻게 준비하게 됐었는지는 제가 저번에 영상으로 올려드렸었는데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튼 그렇게 캘거리를 구직을 한 상태에서 캘거리로 오게 됐습니다. 어, 그러니까 캐나다에 더 있을지 말지를 좀 고민하고 있었던 와중에 조금 더 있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이대로 일단 한국에 들어가면 제가 사실 한인 회사에 있었기 때문에 캐나다 회사 자체에 대한 경험은 제대로 해보지 못한 상태로 한국에 돌아가는 것도 조금 아쉬웠고, 그때가 너무 겨울이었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제대로 뭔가 해외 생활을 해봤다는 느낌이 사실 많이 안 들더라고요. 그것도 그렇고 제가 또 이대로 한국에 들어가면 다시 이제 또 조금은 자유롭게 해외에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이제는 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있을 때, 있을 수 있을 때까지 조금 더 있어보자라는 마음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렇게 조금 마음이 쏠리던 와중에 크로스에듀라는 유학원을 소개를 받아서 유학원과 함께 상담을 했었는데, 상담을 했을 때 되게 좋았던 점은 각 개인에게 딱 맞게끔 상담을 해주시는 것 같았어요. 유학원이라서 꼭 학교를 추천해 주셨던 건 아니었고요. 이런저런 방법들을 다 알려주시면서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선택했을 때 가장 좋은 걸 같이 좀 선택을 많이 도와주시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는데, 어, 그때 제가 학교를 생각을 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어쨌든 저는 계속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디자인 전공자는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공부를 조금 더 해보아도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고요. 학교를 가야겠다라고 결정을 할 수 있었던, 완벽하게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계기 중에 하나는 그 유학원과 상담을 했던 것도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상담을 해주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오래 사신 분들이기도 하고 좀 다양한 사람들을 보시니까 상담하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좀 어떻게 가면 좋을지에 대한 방향성을 되게 많이 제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캐나다를 처음 올 때까지만 해도 유학에 대한 생각은 진짜 하나도 없었, 하나도 진짜 하나도 하나도 없었고 제가 다시 공부를 할 거라는 생각도 하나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어, 상담하고 또 학교에 대한 생각을 조금 하다 보니까 공부를 다시 하는 게 지금 당장은 조금 어렵고 힘들겠지만 길게 봤을 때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감사하게도 부모님도 허락을 해주셨고 부모님도 공부를 하고 싶으면 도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스물일곱 살의 나이에 또 다시 대학을 가게 됩니다. 저는 근데 이제 그 결정을 이월 말쯤, 삼월 초쯤에 이제 학교를 가겠다는 결정을 했었고요. 근데 제 비자가 시월에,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시월에 만료가 되니까 저는 무조건 구월 학기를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구월 학기가 아니면 나는 다시 그냥 한국에 돌아가야지라는 생각으로 이제, 이제 학교 준비를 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우선 학교를 가려면 가장 크게는 저는 이제 국제학생이니까 영어 점수가 필요해요. 아이엘츠든 뭐든지 간에 영어 점수가 필요한데, 저는 예전에 교환학생을 준비할 때 토플 시험을 봤던 거 말고는 뭐 토익이나 이런 건 이쪽에서 아예 쓸 수 없는 거니까 그런 공인 영어 성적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아이엘츠 영어 점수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 유학원에서 상담을 해주시면서 그 패스웨이라는 프로그램을 알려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패스웨이 프로그램은 제 레벨에 맞는 어학원 수업을 듣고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학교랑 연계돼서 제가 학교로 바로 입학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더라고요. 패스웨이는 그래서 공인 영어 성적이 없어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이엘츠나 뭐 토플이나 이런 영어 성적이 학교에서 요구하는 만큼의 영어 성적이 없어도 어학원을 통해서 학교 입학, 조건부 입학을 받고 이제 완전하게 학교 입학이 가능한 프로그램이에요. 그때가 삼월이었으니까 최대한 빨리 시험을 봤어요. 바로 집에서 온라인으로 시험을 볼 수 있게 링크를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링크로 패스웨이 시험을 보고 이제 그러면 유학원에서 제가 시험 본 시험지를 학원에 넘겨주면 학원에서 그 시험지를 통해서 제 레벨을 평가를 하고 제 레벨을 따라서 어, 이 친구는 몇 달, 뭐 예를 들어서 두 달만 다니면 학교 입학이 가능하게끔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조건부 입학을 학교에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로 일단 집에서 시험을 봤었고요. 시험을 보고 학원에 가서 간단한 speaking 테스트를 봤습니다. 그렇게 시험 다 보고 결과를 한 몇, 한 일주일 이내에 결과가 나왔던 것 같은데 결과 받아보니까 두 달만 학원에 다니면 학교 입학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 구월에 입학이 가능하게끔 시간이 계속 이렇게 착착착 진행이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오월 중순부터 칠월 중순까지 학교 학원을 다니는 걸로 이렇게 일정을 하고 그 정도 패스웨이 금액을 페이를 했고 했습니다. 제가 학원을 다니면서 좋았던 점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저는 사실 어학원을 간다는 거에 대한 큰 기대를 진짜 하나도 하지 않고 있었는데 학원에 갔는데 저처럼 패스웨이로 저랑 같은 학교에 가는 친구들이 같은 반에 모여 있더라고요. 어, 그때 제가 가장 높은 레벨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 레벨은 어, 패스웨이를 하는 친구들이 모여 있었어요. 많진 않았는데 같은 학교로 가는 친구가 세 명이 있었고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두 달 내내 같은 수업을 하루 종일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다 다른 나라 친구들이긴 한데 되게 많이 친해지기도 했고 예를 들어서 뭐 학교 수강 신청을 하는 날이었거나 뭐 학교 행사 관련된 어떤 메일을 받거나 학교 관련된 뭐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등록금을 내야 되는 날인데 뭐 그런 것 때문에 궁금하거나 이럴 때 서로 계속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어서 일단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다 같은 종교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기도 했고 다 너무 착하기도 했고 그래서 저희는 서로 고민이 있으면 고민도 되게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하여튼 저는 학원에 대한 기대를 진짜 하나도 안 하고 갔는데 학원 생활이 진짜 너무 좋았어요. 거기서 만난 친구들도 너무 좋았고 또 그 친구들을 학교에서 또 만난다고 생각하니까 또 너무 좋은 거예요. 같은 학교를 다닐 수 있는 친구들이 이미 있다는 것도 진짜 좀 든든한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학원 선생님도 진짜 너무 좋으셔가지고 되게 세세하게 우리를 저희가 뭐 잘못 사용하고 있는 단어들이나 뭐 그런 것들을 다 하나씩 잘 짚어주시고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약간 단원평가 같은 테스트를 간단하게 보는데 한 달에 한 번씩 큰 시험을 봐요. Reading, listening, speaking, writing 이 네 파트를 한 달에 한 번씩 다 시험을 보는데 이제 이 시험 성적들이 누적이 돼서 아, 우리가 학교를 갈 수 있는지 없는지 최종적으로 그 성적을 만드는 다음에 그 레터를 학교에 보내주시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성적, 아, 그러니까 시험을 대충 봐서는 안 되고 음, 그것도 최대한 자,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봐야 되는 시험인 것 같아요.
아이엘츠 안 보는 대신에 조금 더 편하게 학교 입학을 할 수 있는 대신 그 학원에서도 영어 공부를, 영어를 아예 못하는 사람들을 절대로 보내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학원 다니면서도 꾸준하게 뭐 영어 공부는 계속 해야 됐었고, writing도 되게 다양한 주제로 매주 매주 글을 쓰고 speaking test도 뭐 speaking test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게 있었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뭐 친구들이랑 계속 한 주제를 가지고 뭐 약간 토론처럼 이야기도 많이 했었고, 그 두 달의 학원 경험이 저한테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아이엘츠를 혼자 본 것보다 학원을 다닌 게 훨씬 더 가치가 있다고 저는 좀 느낀 게 된 것 같아요. 학원비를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패스웨이는 뭐 학원마다 상이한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다녔던 학원은 한 달에 한 이백만 원 정도 했었고요. 한국 돈으로. 환율을 따지면 이백은 조금 안 되긴 해요. 그래서 전 두 달 했기 때문에 사백만 원 조금 안 되는 돈을 냈었고요. 처음에는 비용이 조금 되게 비싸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뭐 제가 예를 들어서 아이엘츠를 준비했다면 아이엘츠 시험비와 아이엘츠 강의비 그리고 뭐 책값 뭐 이런 걸 다 따졌을 때 제가 패스웨이 들었던 비용이랑 크게 차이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제가 예전에 토플 학원을 다녔을 때를 생각하고 계산을 해봤을 때는 그때 훨씬 더 몇 년 전이기도 했고, 그때 한 달 학원비가 거의 육, 육십만 원에 책값들만 해도 거의 한 음, 이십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고, 팔십에 뭐 매일 강남까지 왔다 갔다 하는 버스비, 뭐 요즘엔 인강으로 많이 하긴 하지만 저는 사실 인강으로는 약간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보통 그렇게 하면 그것만 해도 벌써 백만 원을 잡고, 시험비가 제가 한 번의 시험을 만약에 봐서 점수가 나왔다면 뭐 비용이 크게 들진 않겠지만, 예를 들어서 또 아이엘츠도 어, 뭐 시험을 여러 번 봐야 된다고 하면 그 시험 비용 자체도 되게 크잖아요. 제가 예전에 토플 시험 봤을 때 그 시험 한 번 봤을 때가 벌 이십만 원이 훌쩍 넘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뭐 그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면 패스웨이가 확실히 시간도 절약하고 제 입장에서는 시간과 비용을 좀 더 절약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패스웨이 통해서 영어 성적을 다 준비를 했고요. 크게 힘들지 않게 영어 조건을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필요한 서류들이 좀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유학원에서 이거가 필요하니까 준비해주세요 라고 저한테 말씀을 주세요. 어떤 서류들이 필요한지 그 학-, 유학원 측에서 다 저한테 말씀을 주시면 그 서류들만 제가 준비를 해서 유학원 쪽에 넘겨드렸고, 그럼 유학원에서 그냥 다 알아서 처리해주셔서 영어 공부 외적으로는 제가 크게 신경 썼던 부분은 한 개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다 알아서 해주셔서 패스웨이 프로그램을 제가 완료하기 전에는 조건부 입학을 받아둔 상태였고요. 그 조건부 입학이라는 게 이 친구가 이 영어 학원에서 영어 성적이 완료가 되면 완벽하게 입학을 가능하다라고 제 자리를 한 개 찜해둔 상태였고요. 그리고 패스웨이가 끝나고 학원이 다 끝난 칠월 중순에 완벽하게 제 자리가 하나 딱 생겨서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됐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사실 계속 학교에서 메일이 와요. 뭐 필요할 때마다 뭐 언제까지 등록금을 내야 된다, 뭐 언제까지 수강 신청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오고, 뭐 사실 그 이후에도 제가 궁금한 거 있으면 계속 유학원에다가 연락을 드려서 뭐 이것저것 많이 여쭤봤었는데, 이렇게 저렇게 학교생활 관련된 것들 계속 신경 써주시고 체크를 해주셔서, 사실 저는 대학, 캐나다에서 갑자기 대학을 가려고 준비를 했던 것 치고는 오히려 한국에서 수능 보고 대학 입학 준비했던 것보다 더 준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가는 대학은 이 년제 대학교고요. 세이트라고 캘거리에 있는 전문 대학입니다. 사실 저번에 그 해외 취업 영상 올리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께 메일이 와가지고, 근데 저도 제가 많은 정보를 알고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경험하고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메일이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열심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도움받았던 유학원 정보도 같이 올려두도록 할 테니까요. 혹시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얼마든지 연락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담은 다 무료였고요. 제가 실제적으로 이제 패스웨이를 하겠다, 그 프로세스가 들어갈 때부터 비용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뭐 상담은 얼마든지 많이들 받아보시고요. 앞으로 제 영상은 저의 학교 생활이 좀 주가 되지 않을까. 조금 신기하긴 해요. 옛날에 한국에서 계속 막 해외 유학생들 브이로그 이런 거 보면서 아, 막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했고, 근데 이미 저는 대학을 나왔고 나이도 조금 있고 했기 때문에 내가 다시 공부하는 거는 생각을 진짜 하지도 못했었는데, 어느새 저 또한도 스물일곱 살에 또 대학을 가, 가고 있으니, 또 공부를 시작하게 됐으니, 사실 나이 때문에 조금 쫄리는 것도 사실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제 주변 친구들은 이제 조금씩 결혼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어느 정도 사회생활을 해서 직급이 높아졌다거나 어느 정도 연차가 쌓였다거나 뭐 이런 친구들이 주변에 거의 대부분인데, 저는 다시 또 학생으로 돌아간다는 게 사실 처음에 그런 비교되는 마음들도 그럼 내가 더 늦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들, 비교되는 마음들이 계속 들다 보니까 다시 학교를 간다, 가는 걸 결정하는 것도 엄청 쉽지만은 않았는데, 근데 또 사람마다 때가 있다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또 제가 지금 공부할 때를 놓치면 저희가 더 나이 들어서 공부하는 거는 더 어려울 테니까 기회가 있을 때 공부를 하자라는 생각을 들기도 했고, 그리고 저희 아빠가 제가 이제 학교를 고민할 때 해주셨던 말씀 중에 지금 드는 그 돈과 지금 들이는 그 시간이 아까워서 그걸 놓치면 지금 드는 그 몇 푼 때문에, 물론 큰 돈이긴 하지만 지금 드는 그 몇 푼 때문에 네가 그 선택을 하지 않으면 짧게 보면 당연히 그게 아깝고 어, 손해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겠지만 길게 봤을 땐 결국엔 다 너에게 도움이 되는 거니까 돈 때문에 너가 학교 가는 걸 선택하지 않는 거면 아빠는 너가 안 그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말이 사실 되게 힘이 되기도 했고, 또 아빠 말처럼 제가 그 돈과 지금 이 시간에 대한 가치를 알고 그만큼 더 노력을 하면 결국에는 더 조금 더 먼 미래에, 어쩌면 가까울 수도 있지만 그 시간 안에 또 제가 한국에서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을 좀 성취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학교 선택을 한 거를 저는 전혀 후회하지 않고 사실 지금 조금 설레요. 오랜만에 공부할 생각을 하니까 설레기도 하고, 또 진짜 제대로 공부를 해서 제대로 디자이너로서의 길을 걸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디자인, 꼭 디자이너뿐만 아니라 그 외적으로도 제가 어떤 일들을 좀 더 할 수 있을까를 많이 생각을 해보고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한국에서 제가 갖고 있던 생각들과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생각들이 사실 되게 많이 달라지긴 했어요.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laughs> 혹시나 또 제가 학교를 준비했던 과정들과 또 영어 성적 때문에 학교 준비를 좀 어려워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좀 패스웨이라는 프로그램도 알려드리고 싶어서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혹시 있으시면 댓글이나 메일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가끔은 좀 현실적인 문제들이 우리의 선택을 하는 거에 있어서 제한을 주기도 하지만 국제학생으로 학교를 간다는 게 언어적인 부분도 또 비용적인 부분도 또 여러 가지 생활적인 부분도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분명히. 저도 안 쉬울 거고 저한테도 되게 어려운 순간들이 많이 찾아올 거고 또 앞으로도 준비하실 분들에게도 그런 어려움들이 분명히 찾아올 텐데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 또한도 우리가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 되지 않을까, 제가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혹시라도 현실적인 문제들로 선택해야 되는 시간을 조금 늦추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시간을 절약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인생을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앞으로 저희 학교 생활도 많이 많이 공유를 해드리고 또 제가 이곳에서 경험하고 생활하면서 얻게 되는 정보들이 있다면 그것도 많이 공유를 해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이제 유저 익스피리언스라는 과에 입학을 하게 되고요. 유엑스에 좀 더 집중을 해서 저는 공부를 해볼 생각이고요. 원래 한국에서 했던 일이 uxui 디자인이었고 캘거리에서 했던 게 그래픽이었는데 유엑스 쪽을 조금 더 공부하면 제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이 더 다양해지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과를 선택하게 됐고요.
이 영상이 유학을 준비하시거나 또한 어학연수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찍어봤고요. 그러면 오늘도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다음에 학교 개강한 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